예, 제네바 개혁교회 티비 오인용 목사입니다. 예, 이번에 좀 다뤄볼 주제는 우리 로마 천주교의 그 면죄부, 면죄부에 대해서 한번 좀 다뤄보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뭐 이미 <clears throat> 종교개혁에 관한 여러 책에도 지적이 돼 있지만은 면죄부란 말보다는 면별, 면벌부, 어, 그러니까 벌을 면하게 해준다. 이게 더 정확하죠. 에, 이제 그 로마 이 교회가 이제 그 바티칸 대성당을 짓는 데 있어서 그 재정적 압박이 굉장히 이제 심하단 말이에요. 그 당시 그 레오 십 세가 이제 교황이었는데, 이 레오 십 세는 뭐 굉장히 세속적이고 방탕하고 한량에다가 뭐 아주 뭐 뭐라 그럴까, 시대를 잘못하고 났어요. 오늘날 그 태어났으면 아주 뭐 실컷 놀고 먹고 마시고 그냥, 예? 이제 그렇게, 어, 살아갈 텐데, 그 참 중세 시대에 태어나서 그 참, 예. 근데 또 어쨌든 레오 십 세는 하여튼 자신의 인생 전체가 뭡니까? 자신의 인생 전체가 아주 뭐 철저하게, 예, 어, 오늘을 즐겨라. 예, 오늘을 즐겨라. 너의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르니. 그러니까 오늘을 즐겨라. 오늘이 너의 마지막 날이 될지 모르니. 이러한 인생관, 이러한 인생관으로 그냥 아주 평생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 근데 이제 바티칸의 이제 그 건축이 재정적 압박이 이제 많으니까 이제 이 면벌부, 그냥 근데 좀 발음이 좀 너무 어렵네요. 그냥 면죄부라고 하는 게 낫겠어요. 일단 의미는 제가 가르쳐 줬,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발행해서, 에, 이제 뭐 각 그 중세 그 지역, 유럽 전 지역에 이제, 에, 지금 이제 판매, 판매를 하죠. 예. 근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그 면죄부를, 어, 구입하게 되면은, 어, 네 가지의 그 혜택이 주어져요. 첫째는 죄를 완전히 사함받는 거. 이건 공식적으로 이제, 어, 이제 독일 같은 경우 이제 떼젤이, 에, 이거를 아주, 에, 공식적 문서로, 에, 이거를 해놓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 면죄부를, 어, 구입하면, 어, 사면 일단 죄를 사해 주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고해 신부를, 에, 자기가 원하는 고해 신부를 선택할 수 있는 거. 예, 고해 신부를 그냥, 에, 좀 뭐랄까, 자기가 원하는 신부를 자기가 지명해서 고해 신부를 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어, 이 보편 교회, 그 교회의 재산에, 이, 그 재산에 대한 뭐냐면은 그 관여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재산권을, 어, 거기에 자기가, 어, 그 권리를, 그 권리에 참여할 수 있다. 이제 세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어, 연옥에 있는 죽은 자들을 위해 모든 죄를 완벽하게 이제 사면해 준다. 이 네 가지가 이제 이 면죄부를 사는 사람에게 주는 혜택이에요. 혜택. 그러니까 모든 죄를 완벽하게 제거한다. 아, 그 다음에 어, 여기 나와 있지만은 고해성, 고해, 고해성사 하잖아요. 고해 신부를 예, 선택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교회 재산권에 대한 광범위하게 관여할 수 있는 권리. 그 다음에 연옥에 있는 자, 죽은 자들을 위해서 모든 죄를 완벽하게 사면해 주는 거. 이 네 가지란 말이에요. 자, 그럼 루터가 이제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루터는 굉장히 그 자기 구원, 그 죄 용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참 아주 어 본인 스스로가 얘기할 정도로 엄청난 어 참 자기 스스로의 어떤 고행을 많이 했어요. 오랜 동안 금식하고, 그죠? 빵과 물로만 지내고, 딱딱한 바닥 위에서 자고, 뭐 고해성사도 뭐 수도 없이 하고, 로마에까지 가서 막 어? 고행을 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굉장히 그 음, 하나님의 의, 또 자기 죄, 구원, 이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막 정말 그 젊은 시절에 아주 피눈물 나게 참 자기 구원에 대한 뭐 어떤 획득, 구원을 얻기 위한 그런 막 그 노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볼 때, 그런 사람이 볼 때, 이 고해 그, 응? 그 떼젤이라고 하는 사제가, 로마 교황청 파견 사제가, 아, 면죄부를 구매하면, 응? 그 죄를 사해주고, 어, 용서해주고 구원해주고, 그러니 이 얼마나 이 루터 같은 사람에게 기가 막힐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루터가 볼 때 이 면죄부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주식이에요, 주식. 그러니까 오늘날 얘기하면 이제 주식이라고 얘기하는 게 편하겠네요, 주식. 그러니까 이 면죄부라고 하는 것은 로마 교황청이 사실은 바티칸 그 성당을 건축하기 위해서 주식 발행한 거나 사실 마찬가지예요. 예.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에, 그래도 어쨌든 로마 천주교는 그래도 거기에다 종교적, 영적 의미를 부여해서 일반 신자들의 그 어떤 고상하고 순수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이용해 가지고 그거를 판매해서 거기서 수익을 얻어갖고 그 돈으로 계속해서 교황청을, 그 건물을, 바티칸 건물을 지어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러한 전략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 어, 이렇게 어쨌든, 어쨌든 뭐 반발도 있고 뭐 여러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일반 그 당시 그 중세 시대 그 많은 사람들은 뭐 그 면죄부에 대한 막 열광적인 환호를 했어요. 하, 저걸 사면은 연옥에 있는 뭐 우리 부모님 누구누구 죄도 용서하고 내 죄도 제거해야 되고 고해성, 고해 신부도 막 내 마음대로. 왜냐하면 고해성사를 까다롭게 안 받아주는 만약에 사제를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좀 쉽게 쉽게 고해성사도 해주는 그런 사제를 또 선택할 수 있고, 뭐 교회에 대한 교회 재산도 좀 자기가 거기에도 권리를 행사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지니까 너는, 너도 나도 막 그, 이 면죄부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벌부를 사는 거예요. 아. 이 루터가 볼 때는 참 너무나 어이없는 거죠. 음. 우리는 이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에, 참 지금 우리 이제 한 오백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볼 때는 어떻게 보면 로마 카톨릭은 그 시대의 그 일반 그 민중들, 그 당시 그 천주교 글자도 모르고 라틴어도 모르고 그냥 교회에서 하라면 하고 그런 사람들을 탁월하게 사실 이용한 거죠. 이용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레오 십 세는 자기의 방탕, 자기의 그 사치스러움, 자기의 그 그냥 어떤 인생을 그저 쾌락 누리고 그저 화려한, 어, 성당 건축을 하는 여기에 그 자기 인생의 목적을, 어, 거기다 둔 거지. 뭐, 뭐 영혼의 구원, 뭐 교회의 영광, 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런 고상하고 신학적인 것도 사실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런 그 시대, 그런 시대, 그런 교황, 그런 천주교의 그 부패 상황, 이런 것들이 지금 당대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루터, 마틴 루터가 흔히 얘기해서 종교개혁을, 그러니까 루터는 뭐 애초부터 종교개혁이니 뭐니 이런 거창한 것도 그, 그 머릿속에는 그런 것도 없었죠. 다만 그가 볼 때 로마 카톨릭이 지금 하는 이러한 일들이 너무나 자기의 개인적, 그동안 자기가 개인적으로 그 영적 순례를 해왔던 그, 그것과는 너무나 다른, 대단히 참 그 부패하고 잘못된 그런 요소들이 보였기 때문에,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왜 이래야 되느냐라는 것을 자기가 학자로서, 어, 그 대학에다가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논쟁을 합시다 해가지고, 어, 그, 에, 항의문을 이렇게 논제, 논제, 항의문이라기보다는 사실 학자들이 서로 토론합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토론합시다라는 논제라고 보는 게 더 사실은 낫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루터는 당시 그 지역 어, 마인츠 주교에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먼저 어, 자신의 생각을 서신으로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어, 종교개혁이 마치 무슨 막, 막 하늘에서 막 천사가 내려오고 막 불이 떨어지고 막, 막 지진이 일어나고 막 루터가 어느 날 갑자기 막 칼을 들고 와가지고 막 용기 있게 교황을 대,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에, 그 당시 이미, 에, 그 당시로부터, 그러니까 그 루터 당시로부터 이미 백여 년 동안 로마 카톨릭은 이미 벌써 많은 부패, 어리석음이 계속 쌓였던 거예요. 계속 쌓여서 언젠가는, 언젠가는 폭발을 해야, 했을 거예요. 언젠가. 루터가 아니래도. 예. 근데 하나님께서는 마틴 루터를 사용하셔서 그 이제 교회가, 그러니까 이제 거짓 교회, 음녀, 적그리스도의 교회, 로마 카톨릭에서 그 참된 교회가 참, 어, 이렇게 자유를 얻도록, 해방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하시고 역사해 주신 거예요. 또 그 당시 이제 인쇄술이 마침 또 이렇게 에, 발명이 돼서 이러한 것들이 그 루터가 막 그 종교 개혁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짧은 그런 글들, 논문 이런 것들이 어, 그때그때 막 어, 집필이 되고 팜플렛으로 만들어져서 유럽 각 지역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참 모든 조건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음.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로마 천주교, 예, 천주교에 지금 다니시는 분들은 로마 천주교가 그러면 변했느냐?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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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상태가 안 좋고, 어, 더 성경에서 멀어지고, 더 참된 진리에서 멀어졌다는 거, 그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천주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그 천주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정말 그 천주교 사제들, 교황부터 시작해서 추기경, 그 천주교 여러 그 요소들을 한번 눈을 뜨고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과연 진리인가? 구원의 확신을 줍니까? 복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압니까? 죽음 이후에 연옥이 아닌 천국과 지옥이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최후의 장소라는 걸, 그걸 알고 있느냐 이거죠. 연옥은 없습니다. 연옥은. 성경에 연옥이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연옥이라고 하는 용어도 없지만 연옥을 시사하는 그런 내용도 없어요. 아, 물론 이제 천주교 가지고 있는 그들의 성경은 개신교보다 몇 권이 더 추가하지만 그거는 영감된 정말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 아니라 그거는 그냥 인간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에요. 그거를 정경에 들어, 들어보낸 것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로마 천주교도들은 이제 그 음녀의 교회에서 나와야 합니다. 거기에 있으면 재앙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